좋아요와 진짜 유리씨.
왜요?
왜요?
<laughs>
왜요? 유리씨!
몸보신, 아, 저게 말복이었잖아요. 그것 좀, 이,
말복 닭가슴살은 닭 아닙니까? 닭! 등!
니 몸보신 안 했나?
몸보신 닭 먹잖아요.
그게 무슨 몸보신이에요?
근데 아니 우리가 뭐
그거는 살짝 괴로운 거죠.
닭은 뭐 닭가슴살 주면 안 돼, 드세요.
말문이 막혔네요, 선생님.
할 말, 할! 할 말아!
<laughs> 알았어요. 오늘 이것도 올릴 거예요.
이씨.
트레이너 선생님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시네요. <laughs>
아, 정말. 유리야, 근데.
어.
아, 어디가 자꾸.
네. 자, 오늘 무슨 운동 할 건데요?
그만해! 오늘 등, 등 운동합시다.
하이.
한숨 뭔데? 시작도 안 했는데 한숨 뭔데?
선생님.
조금만 더 내려볼게요.
선생님 멋있다.
내리고
말아. 선생님 말아.
조금 위로 올라갈게요. 사, 오케이. 이거 크게
아, 아, 아.
유리 까꿍.
상체 그대로 구십 도 세우면서
응?
여기서 손목을 딱 열고, 그리고 손바닥을 밀어내는 거지 손목을 밀어내는 게 아니야.
하나, 둘, 다섯 개, 열 개만 채워주자. 다섯,
그리고 입 위에서 시작. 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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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위에서 시작.
여섯, 천천히.
여기서 이 견갑 자체를 눌러놓고, 그리고 갈비뼈 위로 들어봐.
빨라지면 안 돼요. two, 일, 빵, 여덟, 빵, 아홉, 빵.
그래서 여기 공간 넣어. 숨 들이마셔. 그렇지. 공간 유지. 시작. 머리 뒤로 넘겨서 갈비뼈 여기로 가져. 그렇지. 하나.
오케이.
여기는 힘 풀어줘.
이런 식으로 할 때 항상 허리는 어 하고 얘 두 개 묶을 거예요.
손목이랑. 둘. 손바닥 밀어내는 힘. 그렇지. 여기로 가져.
이거 이거 네, 하고 세 개 다.
그렇지. 셋. 등을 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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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.
여섯,
오케이.
아, 진짜.
안아?
빵,
아, 진짜 마음에 안 든다, 이거.
안아 안아.
일. 던지지 말고 그대로.
아!
빵.
오, 나연이 히트해. 눈갱이다. 예!
아씨. 아 이거 봐. 아씨. 오케이. 자, 그래서 갈비뼈를 숨을 들어 골반은 고정시켜 놓고 여기 위에 갈비뼈를 들어서 고정. 그리고 날개뼈는 다운. 쭉 눌러. 여기 눌러. 더. 그렇지. 다운.
와, 이거 차갑다.
하나. 둘. 그렇지. 밑에서 기다려. 셋. 가슴 위로 들어. 그리고 몸통 뒤로 와 살짝. 오케이. 여기.
아싸. 선생님, 우리 상체도 안 보이는데 으 이러고 있어요.
아 진짜?
네. 아니, 상, 앉으면 보이죠?
아 엉덩이 봐.
<laughs>
충격이다. 컷.
카.
내가 이게 다 세팅해줄게. 몸만 온나.
당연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또 틀려야 돼.
뭐야 이 코알라는?
코알라.
보라 색깔 코알라.
네.
자, 하나, 그렇지. 자, 팔꿈치가 그렇지. 네가 조정하면 안 돼. 이대로 그대로 내려와야 돼. 내가 손바닥 잡았을 때 그대로 뭐야? 그렇지, 내 어. 그래서 깊이 내려와야 돼. 다섯, 그렇지. 네가 유리 잡았다.
싫어.
엉덩이는 살짝 오리궁뎅이로 딱 잡아놓고, 그리고 가슴 갈, 갈비뼈 열어.
응.
그리고 자, 손 잡아왔을 때 쇄골 일자 만들어 봐봐.
응.
일자 만들어서 갈비뼈 더 열어. 어, 여기서 팔꿈치 방향 바깥쪽 해놓고 그대로 당겨오세요. 하나, 그렇지. 쇄골 딱 고정시켜놓고 등 딱 좋아. 둘, 날개뼈 꽉 좋아. 셋, 날개뼈끼리 가까워지세요. 넷, 쇄골 유지. 여덟, 여기가 모여야 돼. 아홉, 아홉, 마지막 하나만 더 쪼아서 기다려. 스탑. 가슴 더 열어. 오케이.
뭐 하세요? 어, 그래도 은근 잘 그리네요. 아, 팔이 왜 이렇게 굵어요?
괜찮지? 아, 이쪽만 굵어.
<laughs> 아니, 한쪽만 굵게 있어요?
아, 이쪽은 팔 들고 있어서 운동하는 팔, 여기 운동 안 하는 팔. 운동하는 팔은 얇죠. 운동 안 하는 팔은 굵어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저의 소견이었습니다.